안녕하세요. 정리마법사봉미경입니다. 지금은 백 세 시대. 백 세까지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건강하게 사는 게 중요한데요. 건강한 생활의 첫 번째, 바로 손 씻기의 생활화. 우리가 손을 씻은 다음에 무심코 사용하는 핸드타올. 핸드타올을 예쁘게 접어서 보관할 수 있다면 사용할 때마다 밝은 에너지, 건강한 생활은 더 가까워질 수 있겠죠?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핸드타올 예쁘게 접어서 보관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핸드타올 접기 첫 번째, 마름모로 놓으시고요. 어, 이때 이 라벨이 달려 있다면 라벨이 있는 쪽이 위로 오도록 어, 놓으시면 됩니다. 여기서 세모를 만들어요. 이렇게 반을 접고요. 여기를 또 이렇게 반을 접어요. 그래서 그대로 뒤집어요. 그 다음에 여기 짧은 쪽에 접힌 부분 여기에 유념하시면서 자, 한쪽을 요쪽, 요 라인까지, 여기까지 접어줍니다. 그 다음에 요 한쪽은 여기, 이쪽에 요 라인까지 접어줘요. 자, 여기 이렇게. 그 다음에 살짝 돌려서 이걸 반을 접어요. 이렇게 하면 여기에, 음, 여기 조금 그 틈이 생기죠? 요 틈이 밑에 있고 그 반대편을 접어서 요 틈에 집어넣습니다. 그래서 요게 뒷모습, 이게 앞모습.
백세 시대 건강지키기 첫 번째, 손 씻기. 손 씻는 데 필요한 핸드타올 예쁘게 접어 보관하기. 백 세까지 건강하게 정리는 매일매일. 정리마법사봉미경입니다. 감사합니다.
Makes you wonder.